네, 반갑습니다. 자, 우리 핵심지역에서 이제 오늘이 다 끝날 시간입니다. 그래서 주택건설 촉진 대책이네요. 172페이지입니다. 주택건설 촉진 대책부터 해서 이 공급과 자금, 리모델링 요 세 파트 하시면 이 부분 끝이 나시고요. 농지법도 하겠습니다. 자, 끝을 냅니다. 자, 보십시오. 주택건설 촉진 대책입니다. 주택단지 건설을 촉진을 하자 해서 혜택을 주는 혜택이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요, 주택단지의 많은 건설을 통해서 서민들 주거 안정을 기하기 위해서 촉진한다. 촉진 대책이 있습니다. 첫 번째 보니까 주택건설 촉진할 때는요, 대지입니다. 대지, 집을 지을 땅 대지가 필요합니다. 대지가 확보하면 참 쉬울 것인데, 참 좋은 위치에 있는 땅인데 이 땅을 가진 땅 주인들께서 땅을 팔지 않고 있다랍니다. 그러면요, 이 땅을 강제로 뺏는다 해서 수용할 수 있으면 이 사업이 촉진될 수가 있습니다. 좋은 건 아니지만 해서 수용되면 촉진할 수 있다랍니다. 또 영구적으로 임차한다 해서 뭐 사용하면 또 사용이나 말하는 영구 임차입니다. 하면 또 혜택을 줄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공사할 때 이 작은 땅에서 막 각종 사무실 짓고 할 수 없으니까 옆에 있는 인근 토지입니다. 인근에 있는 타인 토지. 요 공사 우리 아파트 부지는 아니지만 요 타인 토지에 대해서 공사할 동안에 좀 쓸 수 있으면 좀 편리합니다. 그래서 이 땅에 대해서는요, 공사를 할 동안에 강제 1시간 강제 임차해서 일시 사용 등을 할 수 있으면 편리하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옆에 땅은 강제로 쓴다. 한 3년 4년 동안 강제로 빌려 쓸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권리는요, 모든 사업자한테 주는 것이 아닙니다. 공공사업자입니다. 그래서 국가기관들, 지방자치단체, 토지주택공사, 지방공사한테만 요 권리를 주는데, 그 목적 사업도요, 요들이 짓는 85 이하짜리에서 국민주택입니다. 국가, 지방 등이 짓는 국민주택 85 이하 조정 평수, 요 작은 평수를 집을 지을 때만 이런 식의 권리를 주겠다 하는 것이 첫 번째 포인트입니다. 그래서 공공사업자들의 국민주택을 짓기 위한 목적 사업일 때는요, 해당 시설 부지를 강제 수용할 수 있고 옆에 땅을 강제 쓸 수 있다라는 권리를 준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당연히 수용보상금 또 손실보상금은 지급을 해준다, 이렇게 아시면 돼요. 첫 번째에 있는 1번과 2번이었습니다. 보시고요. 그 다음에 오른쪽에 4번 보세요. 4번 보시면 반면 국가 등이 보유한 토지입니다. 해서 어떤 국유지가 있다랍니다. 또 반면 또 시에서 보였다 해서 공유지 등이 있습니다. 공유지. 이런 땅이 이제 매각할 때입니다. 반대로 매각할 때 이 땅에 대해서 어떠한 사업자들이 우선 매수할 수 있는 어떤 기회를 준다라고 합니다. 우선 매수할 수 있는 기회를 줍니다. 근데 모든 사업자가 아니고요. 국가 땅을 이제 우선 매수할 수 있는 자는 주택조합, 주택조합이 주택건설 땅이 필요할 때 이 땅을 우선 매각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보시면 또 국민주택 규모랍니다. 국민주택 규모, 국민주택이 아니고 국민주택 규모 이 말 딱 나면요, 주거 전용 면적의 85 이하는 다 여기 다 포함됩니다.
이런 식의 규모 주택을 단지 전체에서 50% 이상 짓는 모든 사업 현장한테 이 땅을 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조합 아파트라든지 중소형 평수가 반 이상 짓는 그런 식의 다 사업장일 때는 다 이 땅을 우선 매각할 수 있습니다. 정부가 땅을 팔 때 싸게 줍니다. 공시가 싸게 줘요. 싸게 땅을 팝니다. 시가로 팔지 않고 공시가로 싸게 땅을 줍니다. 그래서 이 땅을 샀다가 되팔면 큰 전매차익이 발생합니다. 대신요, 이런 땅을 매각하면 이때부터 2년, 2년 안에 해당 요 목적 공사에 착수해야 될 착수의 의무는 또 부여된다랍니다. 그런데 착수를 하지 않는다라고 할 때 다시 땅을 환매합니다. 환매. 그래서 이 땅을 팔 때는요, 환매 특약 등기 붙이고 땅을 판다 보면 됩니다. 또 임대이면 임대를 취소할 수가 있다. 이렇게 해서 땅을 다시 회수하기도 합니다. 그 내용이 이제 4번에 있습니다. 보시고요. 그 다음에 5번 보시면 5번입니다. 5번 상한 이상이죠. 5번 상한 보시면 이제 우리가 도시개발 사업을 합니다. 도시개발 사업을 할 때 이 개발 사업을 조합이 주로 하죠. 할 때 보시면 주로 환지입니다. 환지 방식 사업을 주로 합니다. 환지 방식만 또 조합을 할 수 있죠. 자, 환지 방식일 때는요, 개발이 이 사업을 할 때 이 사업비용 충당을 위해서 한쪽에 이 땅을 처분해서 팔기 위한 채비지입니다. 이 채비지를 팔아가지고 요 판매한 비용 가지고 공사 비용을 투입합니다. 이것을 이제 확보하는데 좋은 새로운 신도시에 이곳이 딱 나옵니다. 좋다 보니까 이 땅에 대해서 누가 요구합니다. 국민주택 용지, 국민주택 앞으로 사업을 하기 위해서 85 이하짜리 집을 짓기 위한 그 용지를 확보하기 위한 목적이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럴 때 이 모든 사업자들이 이 땅에 대해서 매각을 요구합니다. 요구하면요, 이 많은 사업자가 신청할 것입니다. 그래서 그러면 경쟁 입찰이겠죠. 경쟁 입찰 붙여서 이 땅의 채비지의 50%까지 범위 내에서 경쟁 입찰로서 매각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신청하는 업체가 한 개의 업체가 신청했다라고 할 때는요, 수의계약도 할 수가 있다라고 또 합니다. 하고요. 그 다음에 또 보시면, 요 매각 금액입니다. 매각 금액은 감정평가액으로 매각한다. 이것이 원칙이에요. 그런데 또 60제곱미터 이하의 국민주택을 위한 어떤 목적이든지 또는요, 85짜리 이하의 임대주택을 위한 이렇게 좋은 목적이 있을 때는요, 이때는 조성 원가로 싸게 이 땅을 넘길 수도 있다. 이렇게 또 되어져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또 보십니다. 네. 그 다음에 6번 보시면요, 국가하고요, 또 토지주택공사입니다. 국가나 토지주택공사 해서 요 두 중앙기관에서는요, 토지를 매수하거나 보상 업무를 수행할 때 지방에서 잘 응하지 않습니다. 이럴 때 해당 지방자치단체장한테 매수나 보상 업무를 의뢰하면 대신 가서 어르신 파티하면 잘 팔아준다 이거죠. 대신 이때 매수나 보상을 한 그 금액의 2%입니다. 2%를요, 수수료로 지급을 해주게 되어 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것도 체크를 해두세요. 자, 이제 넘어가시고요. 자, 이제 제3장입니다. 주택 공급과 자금 나왔습니다. 공급 중요하죠. 한 두 문제가 나옵니다. 여기 있는 것만 아시면 충분히 두 문제 다 맞출 수 있습니다. 공급입니다.
주택 공급입니다. 공급, 분양, 입주 같은 말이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보겠습니다. 주택의 분양, 공급, 분양 이 말이 이 법 넘어오시면 뭐 공급 이렇게 표현합니다. 공급이요. 요 마음대로 못합니다. 공급 분양할 때도 따로 승인 받습니다. 그래서 요 승인은요, 시군구청장한테 승인을 받는다. 이렇게 또 올라갑니다. 자, 승인 받을 때 조건이 있습니다. 뭐냐면 승인 신청할 때 요 견본주택을 앞으로 설치할 것인데 견본주택에 설치할 벽지 등의 마감자재입니다. 마감자재. 요 마감자재에 대한 목록표입니다. 목록표하고 이 마감자재를 실제 공사 견본에 설치한 요 영상물을 제작을 해가지고요, 요것을 같이 제출을 하게 되어져 있다랍니다. 제출하고 또 이것을요, 제공도 합니다. 입주 예정자들한테 분양계약, 공급계약 체결할 때 제공도 하게 되어져 있다랍니다. 그런데 이 제공이 실제 그 신문 광고 모집 공고에다가 표시했으면 따로 하지 아니할 수 있다랍니다. 그래서 요 분양 승인인데요. 요 분양 승인의 말이 입주자 모집이라 보죠. 입주자 모집, 입주자 모집 승인 받는다. 이렇게 법문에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모집은 승인 받습니다. 입주자는요. 그런데 상가입니다. 복리시설. 상가는 분양 신고하면 된다. 이렇게 돌아갑니다. 상가는 분양 신고합니다. 상가 분양 신고. 주택을 모집 승인 받고요. 또 보시면 이 공공사업자입니다. 요 보시면 또 국가정, 국지, 토지 등이겠죠. 공공사업자. 요 공공주택 사업자들은요, 모집 승인은 받지 않는다. 이렇게 말합니다. 말이요. 하지만 견본주택을 설치할 때는요, 요 목록표를 같이 제출은 또 같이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모집 분양 승인은 받지 않지만 견본을 설치하면 마감 자재는요, 제출하게 되어 있습니다. 공공사업자도요. 이것도 지문에 한번 나온 적이 있습니다. 그러면 시군과 이것을 일정 시간 동안에 보관합니다. 보관을 다 한다. 그래서 일정 시간 동안 2년 이상 이것을 보관합니다. 제출받은 시점이 바로 입주자 모집 승인 신청 이때가 아닙니다. 실제 벽지라는 것은요, 공사 끝나고 입주할 때 받습니다. 입주할 때 받는 검사 있죠? 뭡니까? 사용검사입니다. 입주할 때 받는 검사. 요 사용검사 1로부터 2년 이상은 보관한다. 요 질문도 잘 보시기를 바랍니다. 자, 또요, 마감자재 외에 가구나 가전제품을 설치할 때는요, 가격표를 제시해서 선택하도록 하라. 이렇게 하는 부분도 있고요. 나중에 목록표에 있는 이것이 품귀현상 등이 발생했다, 제품이 안 나온다 라고 할 때에는요, 이럴 때는 같은 질 이상을 설치한 다음에 이 사실을요, 입주 예정자한테 통지 알리기만 하면 된다. 이것도 같이 체크를 또 해주세요. 자, 첫 번째 있는 내용이 그 내용이었습니다. 자, 두 번째는요, 우리 공급자들한테 하나 더 뭐가 없습니다. 마감 자재 목록표뿐 아니고 하나 더 있습니다. 보시면 하나 더 있어요. 분양할 때 보시면 부정할 때 보시면 대지입니다. 대지에 관한 소유권. 입주자 모집 승인 신청할 때 보시면 신청할 때 또 요건 하나 더 있습니다. 요건 하나 더 있어요. 뭐냐면 목록표 제출 말고도 대지에 대해서 100% 소유권 확보해서 들고 와야 된다는 겁니다. 또 이 대지에 붙어있는 각종 어떤 잡등기들 전부 다 말소해서 들고 와야 된다는 겁니다. 이건 계속 쭉 유지한다. 이것이 본래적인 어떤 의무가 붙습니다. 유지 시점은요. 보시면 저기 시점은 입주 예정자들이 소유권 이전 등기 신청을 할 수 있는 날, 이전 등기 신청, 이것을 할 수 있는 날, 신청을 할 수 있는 날, 이 날이 보시면 사전에 통지해준 입주 가능일이다. 입주 가능일이다. 이렇게 보면 입주 가능일. 실제 말하면 잔금 지급 날짜, 열세 준 날짜 이렇게 보면 됩니다. 이때까지 준비를 못할 수 있어. 그러니까 요 이후 60일까지도 이렇게 책임이 발생한다. 이렇게 제한을 좀 길게 합니다. 이 말은 요 사이에 타등기 설정을 해서는 안 되고, 또 처분도 해서도 안 된다. 이것이 본래적인 어떤 그 이 내용에 담겨 있는 함축적인 어떤 문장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면 된다. 무효가 된다. 무효가 된다. 라는 법적인 효과가 다 부여됩니다. 무효가 됨을 요번에 또 공시합니다. 공시해요. 방법이 뭐냐? 부기 등기함으로써 공시한다. 합니다. 이때 등기 시기가 나옵니다. 등기 시기. 그래서 보시면 건설 대지는 처음부터 이렇게 해서 와야 됩니다. 그래서 입주자 모집 공고 승인 신청 시부터 이것을 하고 와야 된다. 합니다. 그런데 이것이 주택조합이 짓는 사업장 일때는요, 사업계획 승인, 주택건설 사업계획 승인 요 신청 시부터다. 이렇게 해서 조금 시점이 좀 달라집니다. 달라져요. 대지인데 그러면 주택 건물은 완성이 되어지면요, 주택 건물입니다. 이것은 완성이 딱 되어지면 사업자 앞으로 먼저 소유권 보존 등기 한 다음에 이전되어집니다. 요 보존 등기 칠 때 그때 요 부기 등기 해야 된다라는 시기도 같이 보시길 바랍니다. 하지만 실제는요, 이 실제는 타등기를 또 많이 한다 이렇게 또 흘러가죠. 어떤 경우입니까? 첫 번째 보니까 입주 예정자들이 동의해주면 타등기 할 수가 있다. 첫 번째 사항이고요. 또 두 번째 보시면 어딥니까? 저기 우리 사업 주체가 사업자가 파산되어서 사업자가 변경되었다. 변경된 사업자 사업 추진에서 타등기하게 해줍니다. 세 번째, 두 번째. 세 번째는요, 주택 구입 자금 마련. 주택 구입 자금 마련 융자 설정을 하고자 할 때 타등기 할 수 있게 해준다. 뭡니까? 중도금 담보대출 요거 칠 때 하게 해준다. 이 의미가 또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확인이 꼭 필요하신 사항들입니다. 여기까지 보시고요. 뭐 신탁은 볼 필요 없습니다. 넘어가십시오. 자, 두 번째 보시면요, 공급받는 자의 의무나 있죠. 공급받는 자. 이거 뭡니까? 이건 우리 입주자 분들입니다. 입주자. 입주자 분들한테 붙는 또 책임이 없습니다. 입주자.
입주자분들이 참 투기를 많이 하십니다, 실제. 이들이 이제 당첨, 선정이라고 하죠. 당첨이란 말을 법적인 용어는 선정이라고 하죠. 선정. 이 선정되기 전부터 아주 투기를 많이 합니다. 선정되기 전, 요전입니다. 남들보다 먼저 우선적으로 선정될 수 있는 지위, 당첨될 수 있는 지위, 요거 양도하지 마라. 양도 금지에 책무가 붙습니다. 요 지위가 무엇이냐 하니까 5개 나오죠. 반드시 외워야 됩니다. 첫 번째 보니까 주택조합원지입니다. 조합원지는요, 설립인가 받은 날부터 이 사업계획 승인 신청 전까지입니다. 사업계획 승인 얻으면 또 양도할 수 있어요. 조합원 지위. 또 두 번째 보니까 그 뒤에 나올 자금 중에서 주택 상환사채, 이것도 원칙은요, 양도할 수 없다. 이것이 원칙인데 또 할 수 있는 예외도 있습니다. 원칙만 있습니다. 세 번째 보시면 입주자 저축정서들, 청약통장 등이 다 여기 다 포함이 딱 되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 또 네 번째 가보시면 네 번째는요, 관할 시군구에서 발행해준 철거, 민, 또 무가 등등등 이제 증명서 요것도 여기에 포함이 되어진다라고 합니다. 보시고요. 다섯 번째 보시면 또 하나 뭐냐면 이제 저기 뭡니까? 공익사업을 통한 이주 대책자 지위, 요것도 이주 대책용 아파트에 우선 지위가 주어진다 해서 요 5개 지위는요, 우선 지위 양도 금지에 걸립니다. 함에도 불구하고도 만약에 이 어떤 분들이 양도했다랍니다. 근데 양도 금지 이 속에는요, 뭐 매매, 증여, 무슨 알선, 광고, 유도 다 포함됩니다. 다 포함되는데, 근데 안 되는 게 있어요. 뭐냐면 상속은 이것들 받을 수 있습니다. 또 저당권 설정에서 돈은 융통할 수 있게 해준다 해서 상속과 저당 이것은 될 수가 있다고 하는 또 예외가 있습니다. 함에 불구하고 또 이제 위반 행위를 했다, 확인 딱 되었다 할 때 이제 처벌합니다. 처벌해요. 그래서 보시면 일단은 요 지위 뺐습니다. 지위를 전부 다 무효 처리한다. 지위를 없애버린다. 이렇게 나옵니다. 자, 또 지위 이전되어서 이제 계약했다. 그 계약을 또 계약을 취소할 수 있습니다. 자, 또 계약해서 이제 입주했습니다. 입주했다. 나가세요. 퇴거 명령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또 사업자가 그 지급한 금액을 지급하고 나서 집을 다시 뺏어갑니다. 강제 취득해서 사업자가 다시 원상 뺏어간다. 회복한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 다음에 또 10년까지 범위 안에서 앞으로 새 아파트의 신규 아파트의 재당첨도 이제 제한을 할 수 있다. 이렇게 또 나오고요. 그 다음에 또 전과범 됩니다. 그래서 3학년 3반 처벌합니다. 3년까지의 징역과 3천만 원까지의 벌금 부과도 할 수가 있다. 예외 없습니다. 이렇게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선지위 양도를 함부로 하시면 안 됩니다. 자, 보시고 이제 그 다음번에 또 하나 더 있죠. 입주자분들이 당첨되고 난 이후입니다. 입주자분들이 이제 당첨, 선정되고 난 이후에 보시면 많은 분들이 요거 참 많이 하시죠. 전매합니다. 전매 하면 피해가 발생한다 했죠. 전매는요, 금지가 아니고 일정한 시간 동안에 제한한다. 이렇게 전매 제한이 나옵니다. 전매 제한. 이것이 이제 다음 페이지에 보면 나와 있는데요.
그 전매 제한은요, 10년까지 범위 안에서 대통령령으로 정한다 이렇게 말합니다. 하면서 요 10년 출발은요, 당첨되고 난 다음에 공급계약, 분양계약 요 체결 가능한 날부터 카운트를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요 지역들이 있습니다. 어디냐니까 투기 과열지구 안에서 당첨된 자의 지위들, 또 분양가 상한제의 저적용 주택들, 그 다음에 또 수도권 안에서의 민간택지가 이제 여기에 걸린다 이렇게 보면 돼요. 보면 되는데, 이 투기과열지구 같은 경우는요, 소유권 이전 등기 시까지, 실제 소유권 이전 등기 칠 때까지 전매하지 못한다. 이게 참 센 제한인데 이것을 아직 안 정했죠. 근데 그 등기 시가 5년 이상이면 최대 5년 범위 내에서 5년까지로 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보시고요. 수도권 민간 택지도 보시면 6개월까지 전매 제한 발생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되어 있는데, 자, 이제 요것들이 지금 엄청나게 많이 바뀌었어요. 요 내용들이 이제 변경이 딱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새 정부가 딱 나와서 이제 6.19 대책을 발표하면서 요것을 다 일정을 또 바꿔버렸습니다. 그래서 확증이 안 됐기 때문에 아직 법령이 안 나왔기 때문에 법령 나오는 시점까지 우리가 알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요 파트에 대한 기간은요, 기간 요것은 이제 지금은 보지 마시고 저기 9월달 한 중순 이후에 또 10월달 초순에 제 카페에 확정되어진 법을 다시 한번 올립니다. 제가 10월 28일까지 시행법이 다 포함되기 때문에 어쩔 수 없는 그런 현상입니다. 또 시행일자가 6개월 뒤에 한다 해도 바뀔 예정되어진 것들 나오지 않기 때문에 요 기간은 아실 필요가 없다 이렇게 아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 9월 말쯤에 10월 초에 제 카페를 확인하십시오. 자, 그런데 그 밑에 예외가 또 참 나옵니다. 예외. 여기에 해당이 된다 할지라도 전매를 할 수 있는 경우도 있다. 예외. 이것이 또 시험에 잘 뜹니다. 그래서 보시면 첫 번째, 생업상 사업상 이유로 다른 어떤 광역시라든지 또는 요 시와군으로 이사를 간다 할 때 전매치고 나올 수가 있습니다. 이때는요, 수도권 안으로 들어오거나 수도권 내에서 움직일 때는 전매 예외에 해당이 또 안 된다라는 특징이 있습니다. 첫 번째. 자, 또 두 번째 보시면 해외 이주 이민 갑니다. 또 2년 이상 해외 파견 근무 등의 유학 등에 체류한다 할 때 이때도 전매 칠 수가 있습니다. 자, 또 세 번째 보시면 상속받은 집으로 이사간다 할 때 이때도 전매할 수가 있습니다. 항상요, 이사, 이사, 이사 하면요, 세대원 전원이 다 같이 가야 되지 누가 남는다 하면 또 전매하지 못한다라는 또 특징도 가지고 있습니다. 자, 또 네 번째 가보시면 금융기관 채무불이행 경매 통해서 요 지위 넘어가기도 하고요. 국가 등 채무, 즉 세금 안 내어서 공매 처분당해서 요 지위가 이전되기도 한다 해서 경매 공매 이전될 수 있습니다. 그다음에 다섯 번째 보시면 이주 대책용 아파트에 입주해보니까 마음에 안 든다 할 때 관할 시군구한테 확인받고 전매 칠 수가 있습니다. 있고요. 그다음에 또 여섯 번째, 일곱 번째입니다.
부인, 배우자와 싸워서 이혼한다. 이혼할 때 다 뺏기고 넘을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현재 배우자한테 증여한다. 증여. 일부인데, 증여는요, 전부 못 줍니다. 이 일부만 증여할 수 있다. 전부는 증여하지 못한다. 증여는 일부, 이혼은 다 뺏기고 넘을 수 있다. 이렇게 해서 요들은 전매를 할 수가 있다. 이렇게 하시고, 요 전매할 때도 보시면 한국토지공사가 우선적으로 매입도 할 수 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체크를 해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오른편 가시면 이제 사용검사 후 매도 청구한 것이 저번 시험에 신설되어진 상인데 저번 시험에 딱 나왔더랍니다. 요건요, 사용검사 입주하고 난 다음에 원래 있던 땅 주인이 어떤 이유 때문에 권리를 회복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입주했죠. 입주. 그래서 사용검사를 받고 나서 등기를 딱 치고 입주했습니다. 입주했으면 이제 등기를 딱 쳤으면 이제 소유자 이렇게 주인이 바뀌어버립니다. 소유자 이렇게 부릅니다. 근데 요 사용검사 받은 이후에 원래 그 주택 건설 대지의 원래 주인, 원래 주인이 소송 등을 통해서 소유권을 회복했답니다. 대지 소유권을 회복했어요. 내 땅인데 왜 아파트가 있느냐, 철거라 이렇게 또 나올 수 있습니다. 근데 다행히 좀 크면 문제가 좀 큰데 회복되어진 이 땅의 전체 대지에서 5%가 되지 않는다라고 합니다. 그러면요, 회복되어진 이때부터입니다. 이때부터, 요때부터 2년입니다. 2년 안에 우리가 이 땅을 사겠다 이렇게 해서 팔고 나가세요. 이렇게 매도 청구를 할 수 있는 권리가 발생을 한다라고 합니다. 해요. 그러면요, 요 청구가 되어지면 이제 시가로 매도되어서 나가야 됩니다. 나가야 돼요. 5% 안 될 때. 요것을 소송을 통해서 제기할 때는요, 대표자 선정할 때 전체 소유자의 4분의 3이 동의해야 된다. 이렇게 되어진 부분도 있습니다. 이것도 나왔으니까 한번 체크를 딱 해주세요. 이건 2년 안에 이 청구를 할 것인데 5% 미만일 때 하는다라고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것도 다 같이 보셔야 됩니다. 당연히 위에 따른 비용들은 원래 사업자한테 전부 다 구상을 다 할 수가 있다. 이렇게 하려고 합니다. 이것도 보시고요. 자, 이제 세 번째입니다. 주택의 정책입니다. 정책. 그래서 분양가 상한제와 아마 투기과열지구 이렇게 이어서 나올 겁니다. 이것은 이제 다음 시간에 하도록 하겠습니다.